팔월 십사일입니다. 복을 내려주기로 작정하였으니라는 제목으로 스가랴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너희 조상들이 나를 노하게 하였을 때 나는 너에게 재앙을 내리, 내리기로 작정하고 또 그 뜻을 돌이키지도 않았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에게 복을 내려주기로 작정하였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해야 할 일은 이러하다. 서로 진실을 말하여라. 너희의 성문 법정에서는 참되고 공의롭고 공의롭게 재판하여 평화를 이루어라. 이웃을 해칠 생각을 서로 마음에 품지 말고 거짓으로 맹세하기를 좋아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만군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넷째 달의 금식일과 다섯째 달의 금식일과 일곱째 달의 금식일과 열째 달의 금식일이 바뀌어서 유다 백성에게 기쁘고 즐겁고 유쾌한 절기가 될 것이다. 너희는 마땅히 성실을 사랑하고 평화를 사랑해야 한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이제 곧 세상 여러 나라에서 수많은 민족과 주민들이 몰려올 것이다. 한 성읍의 주민이 다른 성읍의 주민에게 가서 어서 가서 만군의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다른 성읍의 주민들도 저마다 나도 가겠다 할 것이다. 수많은 민족과 강대국이 나 만군의 주에게 기도하여 주의 은혜를 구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때가 되면 말이 다른 이방 사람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못자락을 붙잡고 우리가 너와 함께 가겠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다는 말을 들었다 하고 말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작정은 후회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한번 작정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죠. 그래서 어 이제 다른 너희 조상들이 나를 노하게 하였을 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 노하셨죠. 그때는 나는 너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작정하였다. 그래서 나라가 망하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칠십 년 동안 이제 거의 바벨론에 있다 보니까 후손들이 이제 태어나고 그래서 그런 재앙을 이제 그들이 받아, 받았죠. 한제 또 그 뜻을 돌이키지도 않았다. 그런데 칠십 년 동안 그들이 포로 생활을 했죠. 그런데 이제 내가, 아, 이제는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의 복을 내려주기로 작정하였다.
사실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에게 이미 복을 내려주시기로 이미 작정하셨기 때문에 언약을 아브라함 언약, 이삭 언약, 야곱 언약 다. 그래서 복을 내려주신다, 주셨지만은 그들이 하나님을 노하게 하셨기 때문에 좀 거두었었잖아요. 근데 다시 복을 내려주기로 작정했다. 이제는 그 타, 그 시간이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두려울 필요가 없다. 이제는 다시 너희들에게 복을 내가 내려줄 테니까 다만 너희가 할 일은 뭐냐? 서로 진실을 말하고 법정에서 올바로 재판을 해서 공의롭게 재판을 해서 평화를 이루고 이웃을 해칠 생각을 아예 마음에 품지도 말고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는 거죠. 거짓으로 맹세하기를 좋아하지도 말아라. 하나님을 의지해라. 이것을 너희들이, 이게 결국 계명이죠. 십계명의 주축이 된 그 말씀을 너희들이 실천하는 거, 그것이 너희들이 할 일이다. 두 번째 또 오늘 주제는 뭐냐면요, 금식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후에 금식을 네 번씩이나 하는 거예요. 사월 금식, 오월 금식, 칠월 금식, 시월 금식, 이 모든 금식이 다 사실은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직전과 직후에 일어났던 일들을 기억하면서 슬퍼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고 즐겁고 유쾌한 절기로 바꿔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때 그것이 복을 내려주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의 방향의 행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 다시 반복해, 너희는 마땅히 성실을 사랑하고 평화를 사랑해야 한다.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미래에 있을 일을 또 이렇게 예언하십니다. 이제 곧 세상 여러 나라에서 수많은 민족들과 주민들이 몰려올 것이다. 이거는 그 당시로 볼 땐 성전이 이제 완성이 되게 되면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는 것을 또 이방인들도 와서 한다는 그런 뜻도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성읍의 주민이 다른 성읍의 주민에게 가서 어서 가서 만군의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다른 성읍의 주민들도 저마다 나도 가겠다 할 것이다. 전도한다는 거죠. 전도. 그러면 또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에서 전도를 하게 되면 주님의 은혜를 구하자라고 하면은 이방 사람들이 아, 나도 가겠다 하면서 몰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민족과 강대국이 나 만군의 주에게 기도하여 주의 은혜를 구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 것이다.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것을 교회로 올 것이다 라고 우리는 믿고 있죠. 자, 미래에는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으로 또 봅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때가 되면, 그죠? 그때가 되면, 그때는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지금은 교회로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 사람 열 명이 유다 사람의 옷자락을 붙잡고 한 명에 우리가 너와 함께 가겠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말을 들었다라고 오늘날도 사실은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런 말을 좀 전하면서 그래서 이방 아직 믿지 않는 이웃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또 전도 사역을 지금 우리가 지금 하고 있죠. 자, 그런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제 그 지금 이 신약 시대에 우리가 이 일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 더 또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지금 믿고 또 열심히 전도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